그러면 지금부터 정공수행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상제님의 말씀을 하나 읽어보겠습니다. 생사의 도는 몸의 정기에, 죽고 살기는 쉬우니 몸에 있는 정기를 흩으면 죽고 모으면 사느니라. 이 상제님께서는 인간 삶이라는 것이 정기를 모으면 오래 살 수 있고 정기를 배출하게 되면 오래 살지 못한다는 아주 단순한 논리로 말씀해 주셨습니다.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모으기 위한 방법으로 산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. 그 이유는 도를 잘 닦는 자는 그 정혼이 굳게 뭉쳐서 천상에 올라가 영혼이 흩어지지 아니하나 도를 닦지 않은 자는 정혼이 흩어져서 연기와 같이 사라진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. 사람이 죽어서 영원히 천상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을 때 수행 과정을 통해서 정기를 모은 만큼 죽어서도 그 수명이 정해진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. 닦지 않고 죽은 사람들은 천상에서 그 수명이 오래 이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 우주의 목적에 맞게 인간 열매가 되기 위해서 또 다른 수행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우주 일련의 목적이고 인간 삶의 비밀인 것입니다.